안녕하세요. Driven For More입니다. 오늘은 자동차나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조금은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전투기 리뷰인데요. 오늘 소개할 기체는 중국이 개발한 현대적인 다목적 전투기 J 십 파이터 제트입니다. 이 기체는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조종석의 첨단 시스템까지 모두 갖춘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J 십은 날렵하고 공격적인 실루엣으로 한눈에 전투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길게 뻗은 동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어 고속 비행에서 탁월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삼각 날개, 즉 델타윙 디자인과 앞쪽에 설치된 카나드 날개는 단순히 멋진 디자인이 아니라 고속 기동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전면부는 뾰족하게 다듬어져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대형 흡입구는 강력한 엔진에 안정적으로 공기를 공급합니다. 날개와 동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예리해 지상에서 보았을 때도 단순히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전투기가 전장에 들어갔을 때는 그 자체만으로도 위협적인 존재감을 뽐낼 수밖에 없습니다. 성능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J 십은 단발 엔진을 사용하는 전투기지만 그 성능은 매우 강력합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을 넘기며 높은 고도에서도 안정적인 가속을 보여줍니다. 추력 대비 중량비가 높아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상승할 수 있고 공중 기동성 또한 뛰어납니다. 급격한 선회, 회피 기동, 고각 상승 등 공중전을 위해 필요한 모든 동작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공대공 전투뿐만 아니라 공대지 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어 전장 환경에서 다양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최신 레이더와 센서 시스템은 넓은 범위를 탐지하고 여러 목표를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무장 탑재 능력도 우수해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빠르고 잘 나는 전투기를 넘어 실질적인 전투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이제 조종석과 내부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J 십의 조종석은 최신식 전투기에 걸맞게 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컬러 디스플레이와 다기능 계기판입니다.
조종사는 한눈에 모든 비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터치 스크린과 버튼식 조작이 결합되어 상황에 맞게 빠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에이치유디, 즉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눈을 계기판으로 내리지 않고도 속도, 고도, 무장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전투 상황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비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강력한 기동 중에도 조종사가 최대한 편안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조종석 주변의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전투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최신 항공 전자장비와 네트워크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단순히 비행기가 아니라 하늘을 나는 첨단 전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J 십의 내부는 전투기의 성능과 파일럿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조종 경험을 들어보면 J 십은 기동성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카나드와 델타윙 조합은 고각 비행과 급선회에서 큰 강점을 주고 전자식 비행 제어 시스템이 이를 정밀하게 보완해 조종사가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추력 편향 노즐이 적용된 최신형 모델은 더욱 극적인 기동이 가능하며 공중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부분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투기는 일반 자동차와 달리 나라 간 계약이나 대량 구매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 J 십의 경우 대략 삼천만 달러에서 사천만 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동급의 서방 전투기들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지만 성능과 무장 능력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예산 대비 높은 성능을 원하거나 다목적 전투기를 필요로 하는 국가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J 십은 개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신 전자장비와 디지털화된 시스템 덕분에 정비가 효율적이고 장시간 운용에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J 십 전투기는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완벽에 가까운 외관, 강력한 속도와 기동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성능, 그리고 파일럿을 위해 최첨단 기술로 꾸며진 조종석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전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어 단순히 중국의 전투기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모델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마무리 영상 멘트 제안. 오늘 J 십 전투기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리뷰와 특별한 콘텐츠는 채널 Driven For More, Driven For More에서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